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들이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다 같이 해봐요.
학교 수업을 하나도 못 알아먹겠어요.
영어를 거의 할 줄 몰라서요.
네, 아는 것 같은데 잘 안 돼요.
기본적인 중학교 일 학년 단어 조금밖에 몰라서.
어느 날인가 영어 숙제를 갖고 왔는데 아, 단어가 기억이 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늘 영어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남편보다 못하는 게 모든 면에서 없거든요. 근데 영어 하나만 못해요.
항상 가슴 안에 무슨 숙제처럼 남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이유로 동기가?
제가 노래를 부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팝송을 못 불러요. 그러니까 또 그 헬스장에서 트레이너로 좀 일을 했었는데 네. 글래머, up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했거든요. 근데 좀 되게 기분 나빠하시는 하고 운동 안 하고 가시더라고요.
Why did you bring the bag?
아, very big bag. But open, empty. My English level. Okay.
레벨을 높여서 계속 하고 싶어요.
수많은 테이프.
해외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정도의
제 소원입니다.
평생을 했습니다.
어리니까.
I study English every day.
머리에서 쥐가 나더라고요. 해보고 싶어요.
이거 사실은 되게 실력도 영포생이에요. <laughs> 어순은 되는데 동사 개념 전혀 안 돼 있으면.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영어해방의 Bom바람 봄이입니다.
드디어 오늘부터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앞에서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 속에 영어해방의 봄바람인 저 봄이와 함께 영어 성공하실 분들이 선발되셨는데요. 과연 어떤 분들이 되셨을지 바로 저의 special care를 받으실 영포생 분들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영포생 살리기 프로젝트에서 만나 뵙게 되니까 굉장히 좋은데요. 다들 기대되시죠?
네.
네, 좋습니다. 앞에서 각자 말씀하셨던 목표와 그리고 각오들을 제가 잘 들었습니다. 그 목표와 각오를 이루시려면 저를 잘 믿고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죠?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영포생 교실에서 지켜주셔야 할 규칙 몇 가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speaking 위주의 수업이니만큼 큰 목소리로 입을 크게 벌리면서 따라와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죠?
네.
어우, 좋습니다. 두 번째, 즐겁고 신나는 수업이니만큼 근심 걱정 따위, 영어는 어렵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버리시고 적극적으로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어, 기분이 좋은데요. 세 번째, 학습 내용이 굉장히 천천히 그리고 반복적으로 나오니까요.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마음을 느긋하게 먹으시고 정말 천천히 내가 잘 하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와, 좋습니다. 마지막 규칙입니다. 네 번째, 반드시 그날 배운 내용은 집에서 복습을 하시고 숙제를 잘 해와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반드시 영포생에서 탈출할 것을 기대하면서 간단한 영포생 체조를 하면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영포생 체조가 뭘까요? 자, 몸을 좀 풀어볼까요? 네. 자, 저를 한번 봐주세요. 영포생 체조는 이렇게 합니다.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네, 좋은데요. 조금 더 모션을 크게 하시면서 의지를 한번 보여주시죠. Ready? Go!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Lesson one. I like English.
나는 영어를 좋아합니다. 자, 첫 레슨의 제목처럼 영어를 제대로 성공하고 영포생에서부터 해방이 되시려면 진심으로 영어를 좋아한다는 고백이 따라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오케이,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이번 레슨에서는 나는 무엇 무엇을 좋아합니다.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런데요. 중요한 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영어는요, 우리말하고 다르게 앞쪽에 주인공, 즉 주어가 나오고 동작, 행동인 동사가 나온 다음에 그 뒤에 궁금한 말을 붙여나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말은 반대죠. 그죠? 네. 우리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 반면에 영어는 앞에서 이미 딱 동사가 나와서 결론이 납니다. 자, 그래서 나는 좋아합니다. 무엇을? 영어를 이런 문장부터 만들어 볼까 해요. 자, 한번 해볼게요. 나는 좋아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어우, 좋아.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자, 따라해볼까요? I like.
I like.
입을 좀 크게. I like.
I like.
무엇을? 영어를?
English.
그렇죠. English.
English.
붙여서
I like English.
그렇죠. 다시 한번 I like English. 좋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무엇을? 한국어. 한국어는 영어로 뭘까요?
Korean.
와우, 좋은데요. 한번 저를 따라해보죠. Korean.
Korean.
자, 시청자분들도 입을 크게 벌리시면서 따라해보세요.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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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Korean.
I like Korean.
I like Korean.
I like Korean.
좋습니다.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무엇을? 음악을.
Music.
오케이, music.
Music.
붙여서
I like music.
다시 한 번 더.
I like music.
좋아요. 나는 좋아합니다. 영어를.
I like English.
나는 좋아합니다. 한국어를.
I like Korean.
나는 좋아합니다. 음악을.
I like music.
좋아요. 나는 영어를 좋아해요.
I like English.
오케이. I like English.
I like English.
나는 음악을 좋아합니다.
I like music.
나는 한국어를 좋아해요.
I like Korean.
나는 영어를 좋아합니다.
I like English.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말했던 문장 세 가지를 교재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예쁜 글씨로 한번 써보면서 입으로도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박자 맞춰서 시작.
I like English.
오케이, 좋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도 교재를 펴시고 그리고 한번 지금 말씀하셨던 문장들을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오, 네, 좋아요. 자, 박자 맞추시면서 자, English에서 첫 번째 E는 대문자로 쓰셔야 되죠. English, 그렇죠? I like English. 와우. 와우, 밥 글씨를 굉장히 잘 쓰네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나는 영어를 좋아합니다.
I like English.
나는 음악을 좋아합니다.
I like music.
나는 한국어를 좋아해요.
I like Korean.
자, 그렇다면은 나는 요번에 한국어가 아니라 꼭 영어, 한국어 이렇게 언어 말고도 이과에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수학, 과학 좋아하는 사람들. 자, 나는 좋아합니다. 무엇을? 수학을 말해보고 싶은데 수학은 영어로 뭘까요? 수학.
Math.
와우, 어떻게 하셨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Math.
Math.
자, 이 math는요. th 발음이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혀가 이렇게 나왔다 들어가셔야 돼요. 따라해보겠습니다. Math.
Math.
입을 더 크게 math.
Math.
좋습니다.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math.
무엇을? 수학을 붙여서
I like math.
오케이. I like math.
I like math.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무엇을? 스포츠 운동을?
Sports.
오케이. Spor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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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좋아합니다. 운동을.
I like sports.
오케이. I like sports.
I like sports.
입을 조금 더 크게 벌려보세요. I like sports.
I like sports.
오케이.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무엇을? 춤을.
Dance.
오케이. Dance.
Dance.
붙여서
I like dance.
오케이. I like dance.
I like dance.
I like dance.
I like dance.
나는 좋아합니다. 수학을.
I like math.
나는 좋아합니다. 춤을.
I like dance.
나는 좋아합니다. 스포츠를.
I like sports.
나는 춤을 좋아해요.
I like dance.
나는요, 음악을 좋아합니다.
I like music.
오케이. 나는 한국어를 좋아해요.
I like Korean.
나는 영어를 좋아한다니까요.
I like English.
나는 수학을 좋아합니다.
I like math.
나는 춤을 좋아해요.
I like dance.
오케이. 나는 운동을 좋아합니다.
I like sports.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말했던 문장 세 가지를 역시 적어보겠습니다. Ready? Go! 오케이. 읽으시면서. 음. Math. Math.
Math.
오케이. 써니 읽으면서 한번 해보세요. 박자 맞춰서 말씀하시면서 좋아하면은 진짜 좋은 거니까 웃으면서 한번 해보세요. 막 인상 쓰지 마시고. 오케이. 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볼까요? 나는 춤을 좋아합니다.
I like dance.
나는요, 수학을 좋아해요.
I like math.
오케이, 나는 운동을 좋아합니다.
I like sports.
Excellent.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했던 것이 씨를 뿌린 거라면 우리가 뿌리를 내리는 과정인 writing 코너로 가볼 텐데요. 제가 let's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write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예.
좋습니다. 오케이. Let's write!
네, 뿌리를 내리는 writing 시간입니다. 자, 교재에 보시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 문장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아우, 대답을 크게 해주셔야죠. 보이시죠?
네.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반드시 worksheet를 다운받으시거나 교재를 펴신 다음에 저랑 같이 꼭 쓰셔야 실력이 느십니다. 오케이? 어, 대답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자, 그러면 number one 보겠습니다. 나는 좋아합니다. 무엇을? 스포츠를. 이렇게 주어 동사가 묶여져 있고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을 해당하는 목적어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언제나 영어 문장은 주어 동사 덩어리, 즉 주어 동사 chunk가 나오고 그 뒤에 플러스 알파가 온다는 것을 꼭 유념하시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부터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자, 그 전에 우리가 한번 일 번 문장 말은 해봐야겠죠. 아쉬우니까 아무리 답이 적혀 있어도. 나는 좋아합니다.
I like
무엇을? 스포츠를 붙여서 sports.
sports. I like
좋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박자를 맞추시면서 가셔야 합니다. 오케이, number two부터 그러면 가볼 텐데요. 자, 이 중에 우리 한번 누가 한 명이 나와서 써봤으면 좋겠는데요. 오늘이 레슨 원인 만큼 가장 우리 영포생 클래스에서 예쁘고 깜찍하고 귀여운 우리 마리가 나와서 한번 예쁜 글씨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And number five, 나는 좋아합니다. 춤을. 어, 잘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쓰셨나요?
네.
자, 다 쓰셨습니까?
네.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다 쓰셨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number two, 나는 좋아합니다. 음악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I like music.
그렇죠. I like music.
I like music.
박자를 잘 맞춰야 돼요. And number three, 나는 좋아합니다. 한국어를 우리 남학생들만 대답해 볼까요? 시작.
I like Korean.
Excellent. 다 같이 시작.
I like Korean.
오, 좋습니다. 나, number four, 나는 좋아합니다. 수학을.
I like math.
오케이. And number five, 나는 좋아합니다. 춤을.
I like dance.
오케이, 잘하셨어요. 박자들도 잘 맞고 잘 쓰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배운 내용을 될 때까지 말해보는 Let's Talk 코너입니다. 자, 제가 Let's 하면 아시죠?
네.
자, Let's Talk!
네, Let's Talk 코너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우리 학생들이 가장 재밌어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큰 소리로 자신감 있게 영어를 말씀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 보이는 것 같지만 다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죠. 오늘 배웠던 내용인 나는 좋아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자리에다가 우리가 아까 전에는 과목이라든지 뭐 아니면 춤, 음악 이런 걸 넣었었는데 이제는 좋아하는 노래, 가요나 팝송을 넣어서 말씀해 보시면 되고요. 또 연예인 이름이나 운동선수의 이름을 넣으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정해드릴게요. Bob, Sunny 조에서는 좋아하는 가요나 팝송을, 그리고 Ken, Marie 조에서는 좋아하는 연예인을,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하는 운동선수의 이름을 넣어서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제가 샘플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I like 어머나 하고 말하면 끝이 나면 안 되겠죠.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봐야 되는데요. 자, 당신은 어떠십니까? 당신의 의견은 뭐예요? 즉, 당신은 누구를 좋아하고 무엇을 좋아합니까를 물어볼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따라해 볼까요? What about you? 시작.
What about you?
자, 입을 크게 벌려서 박자를 맞춰보겠습니다. What about you?
What about you?
자, 파트너를 보시면서 해볼까요? What about you?
What about you?
좋습니다. 조금 더 박자를 맞추면 사실은 What about you? 하고 조금 더 스피디해질 수 있겠으나 지금은 처음이니까 천천히 박자를 맞추시면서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I like 어머나. What about you? 하시고 그 질문을 받으신 분이 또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그리고 어느 정도 속도감 있게 박자를 잘 맞추시는 팀에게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시청하시는 분들도 준비되셨나요? Are you ready? 자, 그러면 우리 Let's Talk 할 수 있는 장소로 옮겨볼까요? Ready?
I like 이효리. What about you?
I like 패티김. What about you?
I like B. What about you?
I like 신승훈. What about you?
I like 보아. What about you?
I like 김금모. What about you?
I like Four Minute. What about you?
I like I like 어, 생각 안 나.
I like 고해. What about you?
I like G. What about you?
I like Superman. What about you?
I like 카레. What about you?
I like 우체국. What about you?
I like 땡벌. What about you?
I like Oh my God. I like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laughs> 거슬러 올라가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What about you?
I like 삐리빠빠. <laughs> What about you?
I like 봉.
Wow, amazing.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이 정도로만 하시면 영포생에서 금방 탈출하실 것 같으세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어, 네. 써니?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티비를 보고 계신 분들도 가족, 친구분들과 연습 잘하셨죠? 이렇게만 하신다면 금방 영포생에서 탈출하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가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자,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했을 때 우리가 What about you? 했는데요. 영어는 이 스트레스 리듬이 너무 중요하니까요. 잘 연습하셔서 박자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한 번만 같이 해보겠습니다. What about you?
What about you?
자, 상대방을 보시면서 What about you?
What about you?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꼭 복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자, 다음 시간에 배울 핵심 단어들입니다. 저를 따라서 발음해 보시고 써보도록 하세요. 자, 공부하다 study, study. 영어 English, English. 배우다 learn, learn. 말하다 speak, speak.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가르치다 teach, teach. 사랑하다 love, love. 좋아하다 like, like. 한국어 Korean, Korean.